당신이 생각하는 러시아 미녀는 어디에 살고 있을까요? 모스크바? 상트페테르부르크? No. 진짜 원석은 시베리아의 중심, 노보시비르스크에 있습니다. 노보시비르스크에서 미녀가 많이 사는 지역. 이 여성들의 성격과 특징. 한국 남자에 대한 선호도. 실제로 미녀를 만날 수 있는 장소. 결혼까지 이어질 가능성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노보시비르스크란 어떤 도시인가? 위치, 인구, 기후 간단 소개하자면 시베리아 최대 도시, 인구 약 백육십만입니다. 러시아 철도 중심, 문화예술 도시 이미지. 이천이십일 년 기준 노보시비르스크 대학 여성 비율 육십일 퍼센트 이상. 교양 있고 도회적인 미녀들이 많은 이유. 명문대학 다수. 노보시비르스크 국립대 등. 극장, 갤러리, 아트마켓 등 문화시설 집중. 미녀가 많이 사는 지역. 레닌스키 지역. 서민적이면서도 젊은 층이 많이 거주합니다. 가격 대비 괜찮은 클럽과 카페가 많습니다. 낮에는 평범, 밤에는 분위기 확 달라집니다. 젤레지노도로즈니 지역. 역사적인 중심지, 관광객과 대학생 혼재합니다. 노보시비르스크 국립대 근처. 대화 시도하기 좋은 분위기의 카페가 많습니다. 옥타브르스키 지역. 외국인에 대해 열린 분위기입니다. 여기가 한국 남들이 집중해야 할 지역입니다. 헬스장, 미용실, 고급 카페 많아 외모 관리 열심인 여성들 다수입니다. 노보시비르스크 여성들의 성격과 연애관. 대학생 인터뷰. 나는 외국 문화에 관심 많고 한국 드라마 자주 봐요. 이십 대 직장인 여성 인터뷰. 러시아 남자보다 더 젠틀한 한국 남자가 좋아요. 이 지역 미녀 특징. 겉은 차가워도 친해지면 따뜻함. 빠른 연애 진도보다 신뢰 기반 선호. 뷰티 문화. 피트니스 문화. 외모와 자기관리에 매우 신경 씁니다. 헬스장 이용률 높은 지역. 한국 남자에 대한 인식과 관심도. 한류 영향력 비티에스, 드라마, 한국 음식. 유튜브나 틱톡 영상을 통해서 한국 남자는 젠틀하고 잘생긴 이미지로 인식하고 있습니다. 한국 남성에게 좋은 점. 상대적으로 외국인 경쟁률이 낮음. 모스크바, 상트페테르부르크처럼 외국인 많은 도시에 비해 한국인 적음. 그래서 한국 남자는 신선하고 특별한 존재. 한국남의 외모, 문화, 매력. 조합하면 차별화된 매력 어필 가능. 한국에 관심이 있는 대학생 미녀들에게 한국어 가르쳐줄게라고 접근이 신선하게 먹힐 확률 높습니다. 생활비와 물가가 저렴. 평균 월세 일 인 기준 약 이백오십 달러 수준. 외식비, 교통비도 모스크바보다 삼십오 퍼센트 저렴. 장기 체류 유학생 디지털 노마드로 적합. 아름다운 여성 비율이 높고 순수한 편. 도시가 크지만 상대적으로 보수적인 시베리아 문화. 외모는 도시적, 성격은 시골적인 순수함이 공존. 많은 여성들이 진지한 관계를 원합니다. 그러므로 공감대를 가지는 미혼인 한국남들이 공략해야 할 이점 중에 하나이지요. 자연과 도시의 조화. 오비 강변 산책로, 시베리아 침엽수림, 자작나무 숲 등 도보 이동으로 자연 힐링 가능. 동시에 극장, 쇼핑몰, 클럽, 카페 등도 충분히 많음. 자연 감성과 도심 편의성 공존. 문화예술도시. 노보시비르스크 국립오페라 발레극장. 러시아 삼 대 극장 중 하나. 클래식 음악, 미술관, 영화제 등. 지적이고 감성적인 데이트 가능. 현지 여성들도 예술 감성에 취약합니다. 책 읽고 클래식 좋아하는 한국 남자 매력적으로 느낍니다. 한국에 대한 인식이 긍정적. 케이팝, 한류 영향 확산. 특히 이십 대 여성에게 호감 국가 일 순위. 일부 학교나 언어학원에서 한국어 강좌 개설. 한국 남자의 이미지는 똑똑하고 일 열심히 하고 잘 챙겨주는 사람이라는 이미지가 형성돼 있습니다. 한국과 시차가 비교적 양호. 한국과 시차 사 시간 차이. 한국이 빠름. 화상통화, 업무협의 등에도 부담이 크지 않음. 디지털 노마드로 활동하기에도 적절한 위치. 실제로 미녀를 만날 수 있는 장소. 실질적이고 실용적인 정보 제공하자면 대학 근처 카페가 미인들이 맞는 스팟 중에 하나입니다. 노보시비르스크 국립대 앞 트래블러스 커피숍, 더블비 커피숍, 스크라토브 커피숍. 노트북 하는 여성에게 가볍게 어떤 전공하세요? 로 접근하면 괜찮을 듯합니다. 헬스장과 요가센터, 제브라 피트니스, 엑스피트, 알렉스 피트니스 등이 있습니다. 피티 등록하면 자연스럽게 대화 가능. 문화예술 행사장, 노보시비르스크 오페라 발레극장. 현지 아트 갤러리에는 예술적 감성 가진 여성들 다수 있습니다. 밤문화를 원하는 한국 남들에게는 야간 클럽도 괜찮죠. 락시티, 언더그라운드 클럽, 프렌즈 등이 있습니다. 외국인 환영 분위기. 하지만 장기적 관계보다는 단기 가능성 높습니다. 그녀들과의 결혼 가능성과 주의사항. 국제결혼 현실 언어, 문화장벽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진심으로 결혼 원하는 여성들이 다수 존재합니다. 실제 통계. 러시아 여성의 국제결혼 비율 팔 퍼센트 이상. 그중 한국 남성과의 결혼 증가 추세. 주의할 점으론 갑작스러운 결혼 요구하는 경우 사기 가능성. 에스엔에스에서 먼저 접근하는 경우 조심. 만약 노보시비르스크에 간다면 어디에서 누구를 만나보고 싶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흥미로웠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꼭 부탁드립니다.